아, 이상하다. 이러면 칠백만 원 날린 건데. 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애플 맥 스튜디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직구한 게 이게 도착한 지는 좀 됐는데 의외로 좀 여러 방향으로 살펴봐야 될 게 눈에 띄어가지고 이제서야 첫인상을 소개드리게 됐어요. 어마무시한 성능? 애플이 대놓고 말했던 바로 그 컴퓨터 어떤지 소개드릴게요. 우선 이제 이 패키지 박스를 접하고 나서 제일 놀랬던 거는 이 무게감입니다. 딱 들자마자 어? 이거 무거운데? 어? M1 울트라 기반 맥 스튜디오가 스펙 기준에서 삼 점 육 킬로그램이거든요. 이게 맥스 방열판은 알루미늄이지만 울트라 방열판은 구리라서 요런 차이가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처음에 딱 들어보면 하, 묵직함이 바로 체감이 됩니다. 물론 이게 기기 자체는 삼 킬로그램대니까 작정하고 휴대하려면 뭐 가능은 하겠지만 저는 그렇게까지 쓸 것 같지는 않아요. 아무튼 박스는 M1 기반 아이맥에서 봤던 것처럼 손잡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그 특유의 깔끔함? 그런 게 잘 녹아 있습니다. 겉면을 열고 안쪽을 이렇게 옆으로 살짝 벌리면 기기를 꺼낼 수가 있어요. 이런 구성도 신박하네요. 늘 패키지에는 좀 진심인 것 같은 애플. 그리고 그 아래로 보이는 게 전원 케이블인데요. 저는 직구한 거라서 코드 구성이 좀 다른데 만약에 직구한 분들은 크로바 전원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몇천 원 정도의 전원 케이블을 살 수가 있어요. 뭐 이거를 누구는 미키마우스 모양 코드라고도 하던데 아무튼 이런 모양으로 구하시면 됩니다. 이왕이면 접지되는 걸로 해가지고 쓰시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 맥스튜디오 디자인은 좀 두꺼운 맥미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애플이 설명했던 그 정도 퍼포먼스를 내면서 이 정도 크기다? 그렇게 보면 좀 놀랍기는 해요. 보시는 것처럼 컴팩트한 사이즈는 맞으니까. 발열 관리를 위해서 바닥이랑 후면 쪽으로 처리한 게 눈에 확 띕니다. 그리고 만져보면 제품 마감이나 그런 거는 확실히 좋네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불만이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었어요. 포트 구성은 후면에는 디스플레이 등을 연결할 수 있게끔 네 개의 썬더볼트 사 포트가 있고 십 기가 이더넷 포트, 유에스비 타입 A 포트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오디오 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면에는 M1 울트라 모델 기준에서 썬더볼트 사 포트가 두 개가 있고 에스디카드 슬롯 요게 있어요. 이 슬롯이 제 입장에서는 참 반가운 부분이에요. 없으면 또 액세서리 이것저것 막 덕지덕지 붙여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맥스튜디오는 M1 Max 기반이 있고 M1 울트라 기반이 있습니다. 사실 제 기준에서는 M1 Max만 해도 충분하기는 한데 그래도 더 좋은 게 있다는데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M1 울트라 그 중에 육십사 코어 지피유로 올려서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저장 장치는 늘 일 테라 위주로 썼었는데 이게 계속 써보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 테라로 골랐습니다. 메모리는 백이십팔 기가를 하면은 배송이 또 너무 늦어지길래 그냥 육십사 기가로 해가지고 선택을 했어요. 이렇게 씨티오로 옵션을 선택했을 때 한국 공홈 정가 기준에서 가격은 칠백이십팔만 원이에요. 칠백이십팔만 원. 요즘은 뭐 하나 사면 가격이 다 어마무시하죠.
맥 스튜디오에 대해서 뭔가 좀 세부적인 이야기는 기회가 되면 리뷰로 다시 하는 걸로 하고, 요거를 샀다고 했을 때 제일 많이 물어보신 게 역시나 성능이니까 벤치마크랑 실제로 써본 체감 그런 거 위주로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먼저 벤치마크 프로그램을 돌려본 결과입니다. 긱벤치 파이브를 돌려서 씨피유 성능을 살펴봤을 때 싱글은 천칠백팔십일 점, 멀티는 이만 삼천팔백삼십육 점이 나왔어요. M1 울트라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싱글은 기존의 엠원하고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차이가 없다는 거를 뭐 아쉽다고 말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멀티코어 점수를 보면 이게 상당히 높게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봐서는 잘 모르겠다? 그러면 M1 Max 맥북 프로랑 비교를 한 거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맥북 프로가 멀티 기준에서 만 이천육백삼십삼 점이 나왔으니까 얼추 두 배 수준의 점수가 울트라에서 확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긱벤치 파이브에서 메탈, 오픈씨엘 지피유 점수도 체크해봤습니다. 메탈 스코어는 십만 삼천칠백구십칠 점, 오픈씨엘 스코어는 팔만 이천육백팔십삼 점을 보여줬어요. 앞에서 말했던 M1 Max 기반 맥북 프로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점수 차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시네벤치 알 이십삼을 돌려서 씨피유 성능이 어떻게 나온지도 또 살펴봤거든요. 싱글 천오백삼십삼 점, 멀티 이만 사천백팔십이 점이 나왔어요. M1 Max 기반의 맥북 프로는 싱글이 천오백이십팔 점, 멀티는 만 이천삼백이십팔 점이 나왔어요. 확실히 이게 멀티코어 점수에서 울트라가 좋은 결과를 계속 보여주더라고요. 당연한 거지만. 그런데 이제 시네벤치를 하면서 좀 놀란 거는 십 분 동안 테스트를 계속 돌려서 throttling 테스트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 결과입니다. 이만 사천백육십이 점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거를 비교해보시면 아까 처음에 돌렸던 거랑 점수 차이가 거의 없죠? 사실 이거는 맥북 프로에서도 체크해봤던 거라서 알고 있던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좀 놀라운 부분이긴 했어요. 어쨌든 코어가 더 많아지고 했는데도 이렇게 관리가 되니까 그만큼 이제 발열 관리 등에서도 잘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마지막으로 블렌더 벤치마크도 돌려봤습니다. 씨피유 퍼포먼스를 먼저 체크해 봤는데요. M1 울트라 맥 스튜디오에서는 삼백팔십 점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M1 Max 기반의 맥북 프로에서는 백구십일 점이 나왔어요. 블렌더 관련해서 비교하기 쉬운 자료를 찾아보니까 인텔 십이 세대 아이 나인 일이구공공 케이 대비해서 좀 나은 수준이긴 한데 이 점수만 놓고 보면 애플이 강조한 것만큼의 그런 수준인 걸까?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반면에 블렌더를 이용해서 지피유 성능을 보면 이야기는 더 심하게 달라져요. M1 울트라 기준에서 천 점대가 나오더라고요. 지금 자료를 보면 알티엑스 삼공오공 모바일보다 느리다는 건데 알티엑스 삼공팔공 티아이 뭐 이런 것까지 따져볼 것도 없이, 아 요거는 애플이 말했던 그런 수준의 결과까지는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뭐 이제 일부에서는 블렌더 벤치마크가 지원 자체는 하지만 아직 최적화랄까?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있어서 지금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 같다, 그런 이야기도 있던데 어쨌든 참고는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 시점 기준에서는 요렇다는 거. 마지막으로 에스에스디 속도는 요정도가 나왔습니다. 이 테라바이트 모델은 요정도구나, 요렇게 생각하시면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 벤치마크 결과는 요렇고, 그러면 이제 제가 주로 하는 사진 편집이라든지 영상 편집을 했을 때는 또 여기 어떤 그런 퍼포먼스 체감이 됐느냐, M1 울트라 기반의 성능을 오롯이 다 그렇게 느낄 수 있느냐, 사실 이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죠? 실제로 쓰는 입장에서는. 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 사실 이제 사진 편집은 제가 M1 Max 기반에서도 뭐 충분히 차고 넘치게 원활한 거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넘겼고, 영상 작업 기준에서 이 부분에서의 이제 결과를 보고 처음에는 제가 이 기기가 불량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macOS 베타도 올려보고 원복도 해보고 앱도 초기화했다가 재설치도 해보고 별짓을 다 했는데요. 제가 내린 결론은 아직 이거는 앱마다 최적화가 필요하다, 그겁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제 메인 작업이죠. 영상 편집 기준에서 Final Cut Pro 십 점 육 점 일 버전으로 테스트를 했을 때 얼마 전에 제가 올렸던 약 십 분 정도의 포케이 영상, 그게 뭐 자막이라든지 플러그인 이펙트 그런 거 다 들어간 그대로 사전 렌더링 없이 출력을 했을 때 맥 스튜디오는 십삼 분 사십일 초가 걸렸는데 M1 Max 기반의 맥북 프로에서는 십일 분 사십팔 초가 나왔습니다. 어? 맥북 프로가 더 빠르다? 바로 요 지점 때문에 제가 처음에는 이 기기를 써보면서 불량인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소스들로도 편집한 거를 그대로 또 똑같이 이제 반복해가지고 출력을 해봤을 때 뭐 자막이라든지 플러그인 이펙트 넣은 거 그런 거 다 전부 M1 Max 기반의 맥북 프로가 M1 울트라보다 더 빨리 출력이 됐습니다. 이러면 이상하잖아요. 그죠? 해외 리뷰를 보더라도 이렇게는 아니던데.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한 것처럼 파컷을 초기화했다가 재설치도 해보고 macOS 자체를 초기화해가지고 테스트도 해보고 심지어 지금 개발자 베타로 나온 macOS 십이 점 사 버전도 올려서 테스트도 해보고 다 했는데요. 결과는 방금 말했던 거랑 같았습니다. 아, 이상하다. 이러면 하, 칠백만 원 날린 건데. 요러다가 문득 든 생각이 뭐냐면 예전에 파컷 업데이트가 됐을 때 이런 문구가 떴던 게 기억나더라고요. M1 Max 맥북 프로의 최적화. 아하, 그러면 이게 아직 플러그인 등 해가지고 아직은 제대로 M1 울트라에 최적화 안 된 게 아닐까? 그래서 아까 말했던 플러그인 효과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넣고 영상 파일 자체만 십 분으로 딱 맞춰가지고 각각 또 사전 렌더링 없이 바로 출력 걸어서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맥 스튜디오가 약 팔 초 정도 먼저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아직 최적화가 안 된 거다. 아닐 수도 있지만, 물론 이게 쓰리디 작업이나 팔케이 뭐 요런 소스로 돌리면 또 나름대로 유의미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은 그런 소스가 없기 때문에 제가 가진 것 기준에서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저기 문의를 넣고 해봤을 때 파컷이라든지 이런 앱마다 M1 울트라에 대한 최적화가 있을 걸로 보인다, 이런 이야기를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애플이 발표했던 그 내용을 보면 Final Cut Pro 버전이 지금 공식 버전보다 위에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당장 뭐를 판단하기보다는 이런 최적화까지 살펴본 다음에 이 퍼포먼스에 대해서는 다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다. 하지만 어쨌든 지금 시점에서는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다. 심지어 애플 앱이라든지 뭐 플러그인에서도 아직 최적화가 덜 돼가지고 이런 모습이 보이니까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퍼포먼스에 대한 거를 테스트해보면서 사실 제가 더 놀란 거는 이런 작업들을 하면서 팬 소음이랄까? 그런 거는 한 번도 들리지가 않았어요.
이거 지금 소리 녹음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빡센 작업을 계속 돌리고 있는데도 기계를 만져보면 지금 상태처럼 이렇게 시원하고 뒤로 나오는 바람도 간헐적으로 이제 아주 미지근한 그 정도 바람은 나오는데 대체로 시원한 그런 바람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거는 좀 쇼킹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테스트를 하면서 소비 전력을 체크해 봤을 때 가장 피크를 찍었을 때가 사십칠 와트 수준이었거든요. 이것도 심히 놀란 부분입니다. 이게 최적화가 좀 되고 나면 이 정도 소비 전력에 이런 조용함에 퍼포먼스가 어느 정도까지 더 나올지 그게 궁금해지긴 하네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뭔가 또 변화가 있으면 업데이트 해가지고 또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사용해보면 분명히 성능은 좋아요. 그거 자체는 부정 못할 것 같습니다. 그치만 이제 주로 쓰는 앱이라든지 작업에 따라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는 있다. 지금 당장은 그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분명한 거는 이거는 타겟이 명확합니다. 일반적인 컴퓨팅 기준에서 보면 이거는 맞지 않아요. 게이밍이라든지 그런 거를 목적에 두고 요거를 보시는 분들은 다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특히 게이밍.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 녀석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 댓글 많이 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